아, 정현이 형 연습대학교 살아있는 그 보석 같은 화석이라 해야 되나? 아, 예.
맥이네.
네, 잘 쉬었습니다. 영화 볼 시간이 없어요. 해봐야지. 네, 집에 가면 TV를 못 봐서 종이의 집 뭐 이런 거 좀 은행톨 뭐 이런 재밌더라고요.
시합하기 전에 준비 잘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찍 나와서 슛 연습하고 있습니다. 영화요? 좀비 좋아해요.
좀비?
28조? 그런 건 약간 전 잔인한 것도 좋아하고 아 뭐 봤었는데 정인이 형이랑 약간 연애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.
네.
그거 정인이 형이랑 같이 봤는데 방에서 <laughs> 재밌더라고요.
저 형 맞았어요, 저 형.
너희 맞았어? 동이?
네. 저희는 이 피도 파래요. 아카라카 비교하고.
저희 친구죠.
아, 친구라니 형님.
8개 차이죠, 8. 너 몇 학번이야?
제가 14학번.
내가 06학번이니까 맞네.
아, 정현이 형 연습대학교 살아있는 그 보석 같은 그 화석이라 해야 되나?
화석.
아, 예.
맥이네.
아, 예.
오늘 잘해라.
예?
해가지고.
저 오뎅 먹었어요. 오뎅 찾아서 먹었고요. 네. 그리고 영화도 봤어요. 스파이더맨. 제가 또 마블 덕후여가지고 <laughs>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저는 뭐 항상 똑같이 경기에 들어가게 된다면 일단 수비와 꾸준히부터 해서 제 3점이라든지 공격 부분에서도 제 역할을 다해서 네, 팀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.
네. 영화요? 영화는 무조건 마블이지. 스파이더맨 봤어요. 모든 빌런이랑 모든 스파이더맨, 이거 스포 아니에요? 다 나와서 너무 행복했어요. 저는 해리포터 같은 거 다시 정주행하는 거 좋아해요. 코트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영화관 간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. 뭐 좋아했는지. 와, 최근에요? 아, 최근에 나 영화 뭐 봤지? 기억이 안 나는데. 와이프가 같이 가줘야 되는데.
기억나요?
<laughs> 기억이 안 나요. 뭐 봤지 그때? 언제 갔는지도 기억도 안 나는데요. 뭐.
애기들 있고 나서 영화를 본 적이 거의 없어요. 와이프랑 영화관 간 지도 한 몇 년 된 것 같고, 예, 와이프랑 쉬는 날 많이 갔었죠. 근데 지금은 거의 볼 시간도 없어요. 요즘에 스파이더맨 개봉했더라고요. 또 재밌다고 하길래 한번 보고 싶긴 해요. 와이프도 그런 거 좋아하고.
영화관 안 간 지가 꽤 된 것 같아요. 저는 무조건 한국, 액션, 외국 영화는 안 봐요. 자막 읽기 귀찮아서. <laughs> 벤치에서 형들 응원하고 공 하나에 목숨 걸고 달려들어야 돼요. 동현이가 배워야 돼요, 이런 걸. 네, 오늘 벤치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D리그 운동 같이 하면서 열심히 하루하루를 보내왔습니다. 큰 차이점이요? 여러 부분에서 많이 다른데 버스가 좀 달라요. 넓기도 하고 자리가 편하네요. 여기 와서 오랜만에 1군 다시 합류해서 이렇게 체육관 오는데 설레는데 신인 같은 패기로 열심히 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처럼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자라줘. 사랑해.
지금 또 애들 케어하느라고 많이 힘들 텐데 내가 많이 못 도와줘서 미안하고 혼나는 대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제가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나 맨날 이런 거 해봤자 내 건 별로 나가지도 않더만. 편집돼가지고. 아니, 안 살려주세요. <laughs> 더 줄여도 돼요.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의 비중을 더 높여주세요.